배우 이선균 씨 겨드랑이털을 채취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분석을 의뢰한 경찰. 이 차 정밀감정 결과 마약 성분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일 차 정밀감정에서 모발은 음성, 다리털은 중량 부족으로 감정 불가 판정이 나왔고, 앞서 모발과 소변 간이 검사 결과도 음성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검사에서 모두 음성이 나오자 이 씨 측은 YTN과의 통화에서 마약 투약 자체가 사실이 아닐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도 이 씨가 일관되게 이런 취지로 진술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애초 알려진 마약인 줄 몰랐다는 진술보다 한 발 더 나간 겁니다.
오늘 조사에서 마약 투약 혐의 인정하셨나요?
예, 그것 또한 다 솔직하게 제가 기억하고 있는 거 다 사실대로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씨 측은 구속된 유흥업소 실장의 진술대로라면 마약 정밀감정에서 음성이 나오긴 어려웠을 거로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약 투약 혐의를 받는 가수 지드래곤, 권지용 씨 역시 모발과 손발톱 등 정밀 감정에서 마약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물증 확보에 잇따라 실패한 경찰은 마약 투약 의심 연예인이 두 명 더 있다는 진술을 확보하고도 수사 대상에 추가할지 아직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연예인에게 마약을 제공한 혐의를 받는 강남 현직 의사는 이르면 내일 구속 여부가 결정됩니다. 만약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유흥업소 실장을 통해 이선균 씨 등에게 마약이 건네진 정황을 밝히는 데 탄력이 붙겠지만 기각될 경우 경찰의 연예인 마약 의혹 수사는 또 한 번 난관에 부딪힐 것으로 전망됩니다. YTN 윤성훈입니다.